한일 외교는 어떨까요? 유력한 일본 차기 총리 후보죠. 고노 자민당 홍보본부장이 채널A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냉동고 속 얼음과 같은 현재 한일 관계를 해동하고 멈췄던 협력을 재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쿄 김범석 기자입니다.
외상과 방위상, 백신 담당상을 거쳐 지난 구월 집권 자민당 총재 선거에 출마한 고노다로 홍보본부장. 당내에서 기시다 총리에게 고배를 마셨지만 여전히 젊은 층의 절대적 지지로 지난 총선 최다 득표를 기록하며 유력 차기 총리 후보로 꼽힙니다. 고노 본부장은 채널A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한일 관계를 냉동고 속 얼음에 비유했습니다.
一部変な排外主義者みたいなのがこびるような政治家の発言みたいなものがやっぱりこう難しくしてる。
하루빨리 해동시켜 멈춰선 협력 시계를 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今の大統領なのか次の大統領なのか、あの冷凍庫から日韓関係もう一回出そうよという動きを真剣にやってくれることを期待したいと思います。安全保障の観点からもやっぱり日韓、日米韓、あの非常に大事。
고노담화의 주인공 아버지 고노 요헤이 전 장관 영향을 받아 외상 시절 강경화 전 장관과도 막후 협력을 외쳤습니다. 비티에스와 한류 드라마 등에 빠진 일본인들을 보면서 관계 회복의 실마리도 느낍니다.
僕も随分韓国の映画、あのいろんなのを見ましたし、やっぱり K-ポップ見てても技術的にも優れてる若い人がそういうものに惹かれていくっていうのは非常にいいことだと思ってます。
한반도 종전선언에 대해선 미군 철수를 앞둔 메시지가 될 수 있어 시기상조라는 견해도 내비쳤습니다. 도쿄에서 채널A 뉴스 김범석입니다.